됩니다. 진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제 간을 좀 보고 있다가 이제 이게 총 좀 피하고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저기
어. 네. 네. 네.
어, 총, 총 쏴야 돼요.
랩터가 보인다.
총 쏴야 돼.
보여, 보여요. 총 쏴야 돼요.
자 이제 여기서 이
렌트님.
렌트님.
지휘관들이 이제 선발되면 자, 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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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어, 어, 어,
아, 약, 약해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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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, 더 세게!
아, 너무 아니,
더 세게!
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어, 너무, 너무 제 눈앞이어서 좀 놀랬어요.
자,
지휘관님.
근데 그게
지휘관님 진짜, 근데,
자,
총이 워낙 강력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겠죠?
예.
음.
예, 그렇죠. 강력하잖아요.
하지만 저희는 어,
반동, 맞아, 반동 때문에.
음.
지휘관이기 때문에 지휘관은 원래 이렇게 했다는 점 아, 자세히 알아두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저도 시켜서 했다는 점 어, 해 알려 알아주시길 바랍니다.
아, 지-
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아,
힘, 힘드신가요, 강사님?
네, 저- 잠시만요.
지휘관님.
아, 저, 저 진짜 잘 잡혔어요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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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네네네.
멘탈이, 지휘관님 멘탈이 이렇게 약해서 되나요?
아. 지휘관님 걱정 마세요.
음,
어,
제 시점에서 진짜 잘 잡혔어요.
음, 저도 좀, 예.
잘 잡힌 게 중요한 게 아니긴 한데, 예, 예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네네.
네, 좋았습니다.
네.
어. 자, 알겠습니다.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아, 좋습니다.
이제 저희가
아, 그쵸.